최근 처참한 시청자 수로 인해 고민이 많던 이천일. 이천일은 결국 천일천일 사업 실적 및 계획과 모임을 개최한다. How do you think about my editing style, 에이아이?
ゴミだよ。
어?
次はもっと頑張れよ。
쓰레기라고? 저희 천일천일 사업 실적 및 기획과 방향성 토의 보고 모임에 모여주신 천일천일 채널 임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게 어, 확실히 생방이 어렵더라고. 어느 생방의 동시 시청자 수의 수를 기록한 건데 <laughs> 최고 두 명, 평균 한 명, 그리고 그 이후로 없음. <laughs> 이게 어이, 저는 이제 뒤끝이 없는 상남자이기 때문에 어떠한 피드백과 팩폭도 겸허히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그냥 그냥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에이아이, do you have any idea that why there's no people in my stream?
おそらくあなたのコンテンツがゴミだからです。
아, 내 콘텐츠가 쓰레기라고! 이 자식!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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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행 문제도 있다고 하면 유행, 아, 알고리즘 문제, 유행 문제, 그쵸 그쵸. 근데 자, 그 유행 문제가 문제가 그거야. 물 들어올 때 노저오는 말이 있죠? 저는 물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제가 이 보트를 끌고 물로 밀고 가는 거야. 그래서 간신히 파도에 탑승을 했어. 근데 내 힘이 어딨어. 그래가지고 아, 아 힘들다 하고 좀 쉬다가 이제 유행을 다시 찾아보자 하고 하면 바닷물은 이미 저 멀리 가 있어. <laughs> 노를 젓기 시작하기 전에 이미 바닷물은 없어져 있어. 바닥이 다 말랐어. 그렇게 돼가지고. 자, 그럼 이어가지고 편집 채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지금까지 육 년간 지금 편집 스타일 자체가 조금 약간 중구난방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무료 게임 리뷰 형식으로 했다가 갑자기 뭐 하이라이트 형식으로 올렸다가 갑자기 뭐 기획 컨텐츠 영상을 올렸다가 뭐 더빙 영상도 올리고 피아노 치는 영상에 밈 영상에 조조 패러디 영상, 이게 완전 완전 혼돈이네요, 제 채널. 하코지 이천일이라 불러주세요. 어, 이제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옛날부터 지금까지의 영상을 몇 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야, 야, 이거 봐. 야, 이, 야, 조작, 조잡한 썸네일 보세요, 이거. 야, 야, 이거 지금 제목부터 저사양 게임 추천. 나 혼자 즐길 수 있는 무료 저사양 에프피에스 게임? <laughs> 야, 완전 싼티나는 거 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이거 뭐야, 잠깐만, 내 목소리야?
새롭게 유튜브 활동을 시작한 이천일이라고 합니다.
와! 야, 프레임 떨어지는 거 봐. 야, 똥컴으로 똥게임 해가지고 프레임 떨어지는 거 봐. 나 중학생 때 굉장히 점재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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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laughs>
때리란 말.
같은 팀이잖아.
아, 몰라, 그냥 해.
<laughs> 왜 이렇게 귀찮은 목소리야?
받아라.
<laughs> 아, 나, 아, 나 이런 목소리가 어떻게 나오지?
죽어라.
잠깐만. 받아라, 죽어라.
드림의 복수형입니다.
그렇지, 드림스.
꿈은 이루어진다가 아니라 꿈들은 이루어진다죠.
그지?
그렇게 꿈이 하나가 아닌 겁니다. 야, 놀라운 추리력.
어, 어쩌라고? 저, 어쩌라고!
어? 그리고 이 문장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어, 그죠?
<laughs> 어쩌라고! 아!
어, 어, 야, 야, 깜짝! 야, 잠깐만! 어, 야, 선풍기 쓰러졌어. 아씨. <laughs> 깜짝 놀랐잖아! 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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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알고 있었는데. 아, 알고 있었는데. 아, 여기서 나올 거 알고 있었는데. 아씨.
문을 열었다. 에! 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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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래?
<laughs> 왜 이렇게 바보 같냐?
왜 그래?
잠깐만.
야!
시체한테 야라고 해도 대답을 하겠냐고, 바보야.
어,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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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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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네.
말이나 제대로 해.
깜짝 놀랐어, 씨, 씨.
<laughs> 이 바...
서현은 이런 짓을 할 애가 아니야.
해버렸잖아.
며칠 전까지 모든 게 정상이었는데.
지금은 아니지. 멋있는 척하지 말라고!
네, 안녕하세요, 천일입니다.
야, 야, 프로필 사진 봐요. 프로필 사진 완전 산티나. 이거 뭔가 약간, <laughs> 약간 스팸 메일, 뭔가 스팸 계정 같아. 굉장히 뭔가 이거 스팸 계정, 해커 계정 같아.
제 채널의 구독자가 천 명이 돌파하는 상황이 발생하였습니다.
나루호도 왜 나와? 이거 <laughs> 헨토리는 왜 나와? 야, 너는, 너는 저작권 개념이 없는 거냐고!
그래서 이 천 명을 기념하여서
<laughs> 뭐 하는, 뭐 하는 짓거리야! <laughs> 저작, 저작권 개념을 찾은 거냐고! <laughs> 야, 야, 왜 잘해? 아까, 아카펠라 왜 이렇게 잘해? 뭐야? 뭐야, 아카펠라 잘하는데? <laughs> 뭐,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좀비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이런 사악한 자식! 이런 보라색 악마!
자, 이번엔 좀 크기가 큰 제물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들어갈란가 모르겠네, 여기에. 자, 제물 들어가세요.
<laughs> 이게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와! 와!
이런 사악한 녀석! 이런 사악한 보라색 같은
오! 뭔가 경이롭다. 오, 경이로워. 와, 됐어.
악마의 장명 센스 구리잖아!
좀 무섭게.
<laughs>
악마의 방문.
무섭겠냐고! <laughs> 안 무서워! 그렇게 편집으로 분위기 잡았자 하나도 안 무섭다고! 갑자기 슬퍼하지 말라고. <laughs> 진짜 어, 뭐지? 조울증인가? 과거에 나온 조울증이었나? 뭐지? 전혀 예상이 안 되는데? 이게 사 년 전이었고요. 어, 점점 현실로 지금 올라오기 시작하죠.
나 아직 안 끝.
<laughs> 아, 이거 조심하세요. 좋아, 잘했어. 개인적인 이천일 all time number one 영상. 아, 이거 옛날에 음.
이제 도망쳐. 어.
<laughs> <laughs> 와.
이게 뭐야!
아! 아! 사 년 전에! 야, 이게, 야, 이게 뭐야? 와.
아주 마음에 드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는 토사물이라고 하고요.
왜 이렇게 나긋나긋해요, 토사물님?
취미생활은 뭐 자전거 같은 거를 타는 거고,
안 그렇잖아. <laughs>
저기 저기
안녕하세요. 청해입니다. 그냥.
뭐야, 저, 정현님 목소리가 원래 저랬었나? 왜 이렇게 청초해? 저, 저, 저.
오빠야.
우와!
뭐야, 누구세요? 어, 저기 네, 저기 위에다 설치해뒀는데 저기 위에서 자려고?
아, 그거 이천일 거예요?
<laughs> 왜 여기서 하냐고. <laughs> 벽에서 자지
이천일
나 침,
말라고.
거 보셨어요?
나 침대가 나 침대가 없어요.
에? 아, 이거밖에 없는데?
아, 진짜?
아, 큰일 났다. <laughs>
이거 어딨어요?
침, 저거 침대 범인 알고 보니 저였습니다.
아까 전에 당신
침대 범인! 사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찾았어!
뺏겼어 결국.
도사물님은 왜 뺏긴 거야, 그럼 이때?
아, 불쌍해. 있지. 쓰다듬어줘.
와!
그러면 안아줘.
안 돼!
그것도 안 돼?
안 돼!
그럼 뽀뽀해줘.
아, 죽어!
그것도
아, 싫어!
해줘, 해줘.
아, 싫어! 죽어버려!
음, 그냥 내가 하지 뭐.
아! 안 돼! 저리 가!
응?
아! 최악이야! 최악이야! 최악이야!
단순히 수학적으로 더 많은 인구의 가치가 덜 많은 인구의 가치보다 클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가? 인간은 스스로의 가치에 대해 고민하고 생각해왔죠. 단순 물리학적으로 십은 일보다 크지만 인간의 가치는 그렇게 간단한 숫자 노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과연 한 사람의 죽음을 적극적으로 야기하는 것이 다섯 사람의 죽음을 방관하는 것보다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말할 수 있겠냐는 말입니다.
어? 뭐, 뭐라고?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간단합니다.
어, 어, 열차, 어?
인간 개개인의 가치는 절대적인 것이 아닌 상대적 관점으로 이루어지며, 즉 저는 한 명의 시청자가 결코 천 명 혹은 그 이상의 시청자 미만의
어? 아, 아! 야, 너! 너 방송 켜는데 시청자 한 명밖에 안 들어와서 서운해가지고 이 영상 만든 거지? 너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공부한 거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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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런 거였어?
가치를 지닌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laughs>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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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그 한 명조차도 없어져 버렸네.
즉 제게 있어 한 명은 단순 물리학적 일의 가치가 아닌 그 이상의 초월적인 가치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는 그 어떤 스트리머도 부럽지 않을 만큼의
너 방송 켰는데 한 명도 안 들어와가지고 서운해가지고 만든 거였네, 이 영상. 아, 그렇네요. 오, 나 잠깐만, 나, 나 피아노도 과거가 지금보다 더 잘 치는 것 같은데? 나 지금 이렇게 칠 수 있을까?
아, 하지만 재즈폰도 나쁘지 않죠.
댐, 잘 치잖아. 레알 재능러였던. 야, 지금 이때의 재능 지금은 어디로 가버린 거냐고! 이때의 재능이 지금은 어디로 가버린 거냐고! <laughs> 아, 하, 하, 아!
제가 섹션 사까지 못하면 벌칙을 받.
이때 도대체 무슨 생각이었던 거야, 이천일? 어? 아니 네가 그걸 어떻게 깰 줄 알고 장담을 하고 그딴 그딴 책임도 하지 못할 그런, 아 진짜 싫어.
일단 전체적인 룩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주지가 왜 이상해?
아 야! 너무 쇄골 라인이 너무 <laughs> 예쁜데? 야 이거 뭐냐?
난 남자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 그냥.
너 누구냐? 너 이천일이냐?
무슨 입대하면 장교부터 시작해. 나 여자 아니라고.
잠깐만! 이제 봤는데 이 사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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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는데 이 사람 닉네임이 이상하잖아. 끈질게 끝까지 하라고! 왜 깨졌는데? 아이고 내가 이때 이 년 전에 이 년 전에 조조를 너무 많이 봤나봐. 이 년 전에 조조를 너무 많이 봤나봐요 이거. <laughs> 아이, 어. <laughs> 뭐 하는 짓거리냐고. 엔더맨으로 뭘 하는데. 저 때부터 애니메이션의 재능이 남다르셨지. <laughs> 스티, 스티브 뭐냐고. <laughs> 그거 잘 만들었는데. 에메랄드 스플래시! <laughs> 와, 야 이거 삼백육십 돌아가는 거 봐. 야, 개잘 만들었어. 야, 개잘 만들었어. <laughs> 오, damn! 완전 잘 만들었어. 아, 맞아. 이제 여기서부터, 맞네. 여기서부터 이제 암흑기. 여기서부터 암, 암흑기 시작됐습니다. 이때가 이제 군대에서 복귀했을 때. <laughs> 뭐하는, 야! 야, 너는 군대 갔다 와서도 철든 게 하나도 없냐? 너는 군대 갔다 와서도 철든 게 하나도 없어. <laughs> 시끄러! 시끄러! <laughs> 군대 많이 힘드셨군요. <laughs> 야, 내 정신이상자로 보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어. 아니에요, 뭐 걱정, 걱정하지 마세요, 한설아님. 저는 군대 가기 전에도 이랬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군대 가기, 군대 가서 이렇게 된 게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군대가 저를 이렇게 만든 게 아니에요. 저는 원래 이런 사람이었다고요? 괜찮은 건가? 그걸로?
맞췄던
개못 그렸어! 개못 그렸잖아! 뭐야, 이거, 이거는 왜 잘 그렸어? <laughs> 이거는 왜 잘 그렸어?
에 빠빠빠빠빠빠.
뭐야, 혼자 뭐해, 너!
살인마 에 공격해주겠어. 빠빠빠빠빠.
야, 임마, 너 군필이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야!
빠빠빠빠빠빠빠.
언제까지 이렇게 철없이
제 장래 희망. 저는 커서 어린이가 되고 싶습니다.
될 수 있겠냐고! <laughs> 될 수 있겠냐고!
왜냐하면 어린이는
어린이는
회사에 안 가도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안 가잖아! <laughs>
규칙 어기면 어떻게 되나요?
아... 어떻게 되지?
화가 나요.
아무런 효과가 없잖아!
I'm unstoppable.
개 못 불러! 아까 그 피아노의 재능은 어디 갔냐고! 개 못 부르잖아!
I'm a Porsche with no brake.
<laughs>
I'm invincible. Forgive me, girl.
어, 야, 잠깐만. 야야야야야야. 오, 좋아, 길었다. 길고 긴 이천일의 여정이었죠. 좋아요. 그러면 이제 다시 어떤 형식의 영상이 제일 재밌었나, 제일 기억에 남았나. 편하게, 뒤끝 없으니까 <laughs> 제 이천일입니다. 아주 뒤끝 없어요. 편하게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How do you think about my editing style, 에이아이?
ゴミだよ。
어?
次はもっと頑張れよ。
쓰레기라고?
대리 답변 저럴 줄 알았음, 레알.
<laughs> 뭐, 뭐라고? 짜! 아이!
에이아이가 좀 너무했네.